이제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맨시티의 공격. 자, 던지기 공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마라도나, 시소코의 터치입니다. 좋은 기회, 시소코의 슈팅이었습니다. 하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진 않습니다.
자, 이 찬스는 잘 만들었지만 역시 마무리를 잘 해야 또 골이 터지는 것이 축구죠. 좀 침착하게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적절한 패스죠. 슛! 아, 빗나갑니다.
아, 아쉽습니다. 자, 괜찮습니다. 아, 찬스를 날려버렸지만 아, 조금만 침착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으면 아, 다음 기회에는 꼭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하, 호나우지뉴. 찬스죠. 판단 좋았습니다. 찰로프. 마리오 페르난데스가 공 잡습니다.
자, 크로스 가야죠.
수비수 따돌립니다. 찬스, 좋은 기회, 슛! 들어갑니다. 현재 스코어 앞서 나가고 있는 체스카 모스크바. 반칙입니다. 자, 이 위치에서 프리킥으로 전개하겠습니다. 콘도급이 안 돼요. 아, 이런 일 대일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대로 슛! 끌려가고 있는 절박한 상황의 맨체스터 시티. 하지만 이 코너킥이면 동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블라시치. 맨시티 전반전에 근소한 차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잡아놓고 슛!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아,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동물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슈팅! 목표물에 훨씬 못 미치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흐름에서는 찬스를 조금 살렸어야 되는데 아, 집중력이 조금 요구가 되죠. 자, 잘
슛! 짝 벗어났습니다. 아주 살짝이었습니다.
아, 두드리면 열린다. 그래도 이렇게 찬스를 계속 만들어야 골이 또 터질 수가 있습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빨리 들어갑니다. 체스카의 골입니다. 점수차가 두 골 차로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자, 이 스코어 체스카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니콜라 블라시치. 약간의 몸싸움인데요. 양측 좋은 공격입니다. 좋은 타이밍에 강한 태클. 찰로프. 골키퍼 어렵지 않게 방어해냅니다. 결정적 기회. 맨체스터 시티의 골입니다. 경기를 재개합니다. 이 대 일입니다. 블라시치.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크로스 찬스죠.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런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ten.
아, 골키퍼 덕분에 한숨 돌리는데요. 코너킥 상황 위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긴장됐던 이 코너킥 분위기였는데요. 그래도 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블랑의 태클 시도. 찬스죠. 상대팀에게 그냥 패스합니다. 블라시치 다시 넘겨줍니다. 맨시티 오늘 전반부터 열세였는데요. 경기 후반까지 들어왔습니다만 격차를 좁히지 못하는군요.
Substitution in progress.
골라인 아웃 골킥입니다.
Going on is number twenty-nine.
무사 시소코 일 점 차 리드. 아, 불안불안한 가운데 오 분이 남았거든요. 더 앞서가야 될지 아니면 사수를 해야 될지 선택해야 됩니다.
네, 뭐 지금 시간대에서 무리하게 공격하다가는 오히려 동점골 허용할 수 있거든요. 수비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한 골 차의 리드. 체스카 감독 입장에서는 아직은 불안합니다.
자, 이제 올려야죠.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그대로 슛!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